자, 안녕하세요. 노마드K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한 가지 컨텐츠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노마드K가 만난 사람들이라는 그 영역 카테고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에는 그걸 진행을 안 하고 혼자서 이제 이끌다가 요번에 이제 처음으로 독립을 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직접 인터뷰를 해요. 그래서 뭐냐면 퇴사하고 난 다음에 그분들이 어떻게 생활을 했고 위기관리라던가 또는 뭐 스트레스 관리라던가 또 어려웠을 때 상황은 어떻게 극복했는지 이런 어떤 상황들, 좀 궁금한 상황들이 있잖아요. 퇴사하시고 난 다음에 어려움을 겪었을 때 어떻게 극복을 하고 뭐 이런 어떤 상황들에 대해서 한번 현장에서 직접 한번 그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첫 번째 시간으로 이제 그 이노식스라고 하는 회사가 있어요. 회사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홈페이지도 한번 여기다가 이렇게 주소를 올려놓을 테니까 나중에 한번 방문하셔서 어떤 회사인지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 이노식스의 이종철 대표님을 모시고 몇 가지 궁금한 사항을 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이렇게 인터뷰에 흔쾌히 응해 주셔서 너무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먼저 대표님 소개 좀 간단히 좀 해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예, 저는 이노식스의 이종철 대표입니다.
음.
먼저 저는 대학교에서 이제 컴퓨터공학을 전공하고, 벤처 1세대 때 그 처음 벤처 기업에서 이제 프로그램 개발을 시작으로 해서 약 15년 정도 이제 그 벤처 기업 위주로 근무를 하다가 2015년도에 그 이노식스를 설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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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노식스는 이제 금융 시스템을 개발하는 IT 전문 회사고요.
음. 음.
그 금융 시스템 이외에 다양한 그 기술 연구소의 R&D를 바탕으로 해서 어떤 새로운 플랫폼이나 서비스 출시를 계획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음. 음. 아, 그러시군요. 혹시 대표님 이제 그 회사 직장 생활을 하셨잖아요, 그죠?
네.
독립한 이유가 좀 있나요? 이렇게 독립을 하게 된 어떤 계기라던가 이런 거 좀 간단히 좀 얘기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예. 일단은 제가 이제 2009년도에 그 그룹웨어 관련된 솔루션으로 창업을 한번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2년 만에 그 여러 가지 이제 부족한 면이 있어서 2년 만에 이제 회사를 폐업을 하고 이제 새로운 회사에 근무를 하다가 이제 좋은 인력들도 만나고 이제 그 앞으로 100세 세대에 뭐 좋은 사람들과 이렇게 오랫동안 근무할 수 있는 회사를 만들 수 있다는 좀 자신이 있어서 다시 한번 2015년도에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네네. 예. 아, 네네네. 예. 음. 음. 그렇죠. 아. 음. 아. 아.
그 독립을 이렇게 결정하시기까지 되게 좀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네.
보통 일반 직장 다니다가 이렇게 회사를 창업한다는 것 자체가 이직도 쉽지 않은데 창업을 한다는 거는 되게 어려울 수 있는데 혹시 독립을 하기 위해서 혹시 이렇게 준비하시는 어떤 이런 사항들이 좀 있을까요?
네. 네. 예, 일단 저는 한 세 가지 정도를 좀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네.
기존에 이제 실패한 경험이라든지 아니면은 회사에서 어떤 임원이나 어떤 조직 관리를 해보면서 느꼈던 여러 가지 그 경험들을 토대로 해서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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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첫째는 그 어떤 같이 할 사람들에 대한 그 인력 구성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특히 이제 1인 기업이 아닌 이상 이 중소기업들은 좋은 인력을 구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 네네네. 예. 그렇죠. 예.
아마 주변에 그 IT 중소기업들한테 물어보시면 아실 텐데요.
예.
그래서 이제 저는 초기에 이제 그 같이 할 수 있는 인력들이 충분한 인력이 섭외가 돼서 그래서 이제 좀 그 인력에 대한 부분은 좀 편하게 세팅을 해서 출발을 할 수 있었고요.
아, 다행이네요, 그래도. 음, 네네네. 예.
두 번째는 물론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 있으면 뭐 투자를 받아서 급성장하거나 무슨 R&D를 할 수가 있겠지만 그거가 아닌 이상은 당장의 어떤 3개월 내지는 6개월 동안 회사가 매출을 일으켜서 어떤 직원들 월급을 줄 수 있는 그런 먹거리가 확보되지 않으면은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음, 그렇죠. 맞아요. 예. 음, 힘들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는 한 6개월 정도의 어떤 IT 그 소싱을 받아서 실제 개발을 구축 사업을 해주는 그런 아이템을 기반으로 해서 그 어떤 그 급여를 마련할 수 있는 체계를 마련했고요.
음, 아, 네네네. 음, 음,
또한 저희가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경영을 위한 어떤 학습이 저는 선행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경영할 때 가장 중요시하는 세 가지가 있는데, 그러니까 어떤 클라우드에다가 항상 그 실시간으로 적어놓으면서 항상 보고서 이제 판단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 첫째는 이제 영업 계획, 그 올해 그 실제 영업 계획과 매출 계획, 수주 계획 이런 부분들을 실제 월별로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계획을 하면서 하는 것이 좀 중요할 것 같고요.
네. 영업기획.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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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한 이제 현금 흐름입니다.
음,
그래서 향후 6개월, 1년 후에 어떤 이런 이런 사업들을 대입을 했을 때 실제 직원들 급여나 경영 어떤 자금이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라는 현금 흐름에 대한 학습이 필요하고, 마지막으로 어떤 이런 이런 사업들을 진행을 했을 때 실제 회사의 경영에는 뭐 간접비부터 시작해서 보험료, 뭐 세금 여러 가지 자금들이 들어가는데 급여 등을 합산을 해서 통합손익 분석을 하는 이런 데이터들을 어떻게 뽑아내는지 대표들은 이런 좀 준비를 세 가지 정도로 준비를 하면 어떤 기본적으로 회사를 경영하는 데 있어서 좀 그 미리 좀 뭔가 예측을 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네. 음, 네, 네네네. 음, 맞아요. 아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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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혹시 퇴사하고 난 다음에 가끔가다 멘탈 붕괴되시는 분 되게 많거든요.
네네.
이제 이게 예전에는 따박따박 나오는 월급만 받으면 되는데 이게 이제 직접 창업을 하거나 아니면 퇴사 이후가 걱정이 되게 될 거예요.
네네. 음, 네네.
그러다 보면 막 불안한 생각도 들고 하실 텐데 그렇게 어려웠을 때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아마 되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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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사람들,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극복했는지 한번 대표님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네네. 네. 일단 사업적으로만 보면은 일단 저는 이제 1인 기업 창업이 아니라 처음에 이제 4명의 주주를 구성을 해서 4명이 같이 창업을 했습니다.
음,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저희도 중간에 한 1년 정도는 어떤 급여를 다 잘 제대로 가져가고 이제 했는데 1년 정도에 조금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음, 음, 아, 네네네네.
근데 그때 이제 제가 선택한 것은 그러니까 그 이후에 어떤 영업거리가 있었기 때문에 주주들하고 이제 합의를 통해서 그래서 이제 한 달 정도 급여를 좀 늦춰서 가져가자.
아, 네.
그래서 어떤 그러니까 그건 꼭 합의를 거쳐서 이제 갔습니다.
음,
그래서 합의를 해서 다행히도 뭐 이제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 어떤 자금도 조금 대출을 받고 해서 그 위기를 극복을 했고요.
음, 음, 음.
또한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힘든 때는 저는 이제 뭐 어렸을 때는 이제 술을 많이 찾곤 했는데 그거보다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면서 어떤 그 사람들에 대한 노하우를 들을 뿐만 아니라 실제 어떤 고객사나 이런 담당자분들도 많이 만나서 어떤 영업적인 측면이 아닌 서로 이제 인생에 대한 얘기를 자연스럽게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향후에 뭐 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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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려울 때 가만히 계시진 않으셨군요.
네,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위기라던가 이런 두려움이 있으면 움츠러들거나 뭐 사람들도 안 만나고 또 제한적인 어떤 공간이라던가 그런 상황에 자꾸 이렇게 함몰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대표님 같은 경우 오히려 역으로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이런 고충도 들어보고 노하우라던가 어떤 경험들을 이렇게 전수받기도 하고 하셨다는 얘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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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참 사업을 하시다 보면 스트레스를 좀 받는 경우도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스트레스 같은 건 어떻게 해소하시는지 한번 좀 궁금하거든요.
음, 네, 스트레스 같은 경우는 앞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기존에는 술로 많이 풀곤 했는데,
네네네.
저는 강력하게 추천하는 부분이 내가 땀 흘리면서 할 수 있는 운동 혹은 진짜 그 시간만큼은 회사에 대해서 다 잊고 할 수 있는 취미생활.
음. 아, 네네. 아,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딱딱한 얘기일 수 있고 뻔한 얘기일 수 있지만은 그거를 실제로 실천할 수 있는, 하고 있는 대표들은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음, 음. 아, 네네네.
그래서 대부분 어떤 술이나 아니면 뭐 다른 걸로 이제 찾으려고 하는데, 그런 사실 운동을 하기 싫어도 갔다 오게 되면은 어떤 그런 내가 가지고 있는 중압감이나 이런 스트레스들이 많이 해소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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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운동을 통해서 많이 그거를 해소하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음, 그러시군요. 혹시 우리 이노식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IT 업체잖아요.
네.
대표님 생각하시기에 그 우리 회사의 어떤 장래 계획이라던가 아니면 대표님 생각하시는 어떤 포부 이런 거 한번 좀 얘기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저는 뭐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 물론 지금 회사에 대한 아이템이나 여러 가지 뭐 플랫폼 솔루션들을 준비를 하고 있고 다양한 이제 구축 사업들을 하면서 이제 회사를 조금씩 성장을 시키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회사를 실패하고 다시 하면서 그 가장 중요한 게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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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사람이다.
그러니까 뭐 1인 기업 같은 경우는 좀 다른 예일 수도 있지만 어찌됐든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그 하나의 그 기업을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사람이 먼저가 되지 않으면은 그 회사는
음, 네네네. 아,
힘들게 됩니다. 그래서
음,
사람이 먼저인 회사를 만들고, 그래서 이 사람들 간에도 뭔가 좀 스트레스 받지 않고 뭔가 좀 이렇게 편한 회사를 만들고 싶은 게 좀, 예, 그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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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회사를 차린 후에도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회사를 차려서 조금 어떤 잘 되는 모습을 보였을 때 이게 어떤 대표, 나 혼자의 힘만으로 된다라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게 되면은 그거는 직원들도 느끼게 되고 회사로서도 어떤 좋은 마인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렇죠. 아,
그래서 저는 창업하기 전부터 생각을 했던 건데, 저희는 인트라넷을 통해서 분기별로 그 회사의 매출과 그리고 실제 이익금을 전 직원들한테 공개를 합니다.
네네네네. 음, 음. 아, 네네네.
그래서 공유를 하고, 그래서 연말에 그 실제 그 매출 대비 이익금의 몇 프로 정도를 직원들의 인센티브로 할당을 해서 매년 그렇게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몇 프로는, 어, 아, 네네네네. 음, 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직원들의 만족도가 높은 편이고요. 그래서 항상 내가 잘 돼서라기보다는 주위에서 날 도와줘서 혹은 내 직원들이 잘해서 라는 생각을 가지고 해야만 오랫동안 그 이직률 없이 할 수 있는 회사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주의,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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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투명성이 결국 이제 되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고, 보통, 그러니까 그 대표님들 만나서 얘기하다 보면 투명성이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하는데 실제 그거를 행동으로 옮기기 좀 쉽지 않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되게 저도 많이 봤거든요, 제가요.
없습니다. 예. 네네.
어쨌든 그거를 직접 실행하고 계시고 또 직원들도 그런 것 때문에 되게 또 좋아하시고 또 회사에 대한 어떤 로열티라던가 소속감도 많이 느낀다고 하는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네.
그러시군요.
네.
혹시 그 퇴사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니면 독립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 뭐 창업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한테 꼭 좀 이 정도는 꼭 얘기해주고 싶다, 이런 거 있으면 좀 얘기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네.
네.
일단은 뭐 회사를 하시는 다른 선배나 아니면 주위 분들한테 많이 들으셨겠지만 회사를 한번 설립을 하게 되면은 망하기 전까지는 무조건 달려야 하는 폭주 기관차처럼 무조건 그러니까 망하기 전까지는 끊임없이 이제 달려야만 하는 어떤 전쟁과 같은 곳입니다.
음, 음, 그렇죠. 아, 네네네. 예. 음, 음, 음,
그래서 본인이 이런 전쟁에 뛰어들 어떤 마음가짐이나 어떤 끈기 있게 싸워볼 자신이 없는 분들은 사업에 대한 그런 생각을 아예 접으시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예. 아, 네. 접는 게 낫다. 아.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 인력이 가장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창업 초기에 어떤 뭐 1인 기업이 아닌 이상은 내가 어떻게 혼자서 뭔가를 해보겠다도 중요하지만 그거를 이제 같이 개발하고 뭔가 이렇게 성장시킬 수 있는
네네네. 음, 음, 네. 음,
같이 할 수 있는 인력이 마련되지 않으면은 그것 또한 저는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네네. 아,
물론 이제 작게 이제 시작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요새는 1인 창업자들도 많고 한데 이거는 이제 제가 지금 영위하고 있는 사업과 관련된 제 개인적인 견해이기 때문에 그건 좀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있죠, 요즘에요. 아, 네. 아, 아.
그리고 이제 보통의 사람들이 창업을 할 때 내가 생각했던 아이템은 무조건 성공할 거고 무조건 투자를 받을 수 있을 거다라는 어떤 착각에 빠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런 생각 많이 하죠. 음, 많더라고요, 보니까요.
네.
의외로. 예.
그래서 나 혹은 나와 같이 이제 구성된 사람들의 힘만으로 뭔가 먹거리를 찾을 수 있고 아이템을 개발할 수 있도록 그런 기반을 가지는 게 중요하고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내 아이템이 무조건 투자를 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부터 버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투자는 사실 회사의 기술력이나 어떤 사업 아이템이 섹시하면은 투자자들이 오히려 기사를 본다든지 아니면 인맥을 통해서 찾아오게 돼 있기 때문에 사실 어떤 내 아이템 무조건 투자받을 수 있다라고 착각은 좀 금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음, 음,
제가 2009년도에 이제 그룹웨어 솔루션으로 창업을 한번 경험을 했다가 실패한 경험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실패를 왜 했냐 진짜 많이 곱씹어 봤는데, 저희는 1년 만에 이제 그룹웨어 솔루션을 만들어서 그 당시에 이제 좀 약간 핫한 그런 아이템이긴 했는데, 그래서 일단 제품을 만들어서 투자자를 그 당시에 제가 1년 동안 100명 정도를 만나고 다녔습니다.
맞아요. 하셨죠? 음, 음, 음. 아, 엄청나군요.
예. 그래서 그 당시에 진짜 좀 어마어마한 사람들도 만나고 좀 이상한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하면서 제가 실제 겪어본 바로는 그 사람들이 투자를 우리 회사에 안 했기 때문에가 문제가 아니라 제 아이템 자체가 저도 이제 투자자한테 어필하는데 자신이 없기 때문에
음, 네네네. 음, 음. 네네네. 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네요.
그러니까 사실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게 우리 회사에 투자를 안 하는 게 당연한 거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리고 이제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이 그 대표자는 멀티플레이어가 되지 않으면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멀티플레이어 돼야 돼요. 맞아요.
그래서 뭐 기술만 진짜 대단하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어떤 영업만 잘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관리만 잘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어떤 이 그 기술이나 영업 관리 요거 세 가지 측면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학습하고 경험하고 어떤 고민을 해봤을 때 실제 그 창업을 했을 때 어떤 어려움이 닥쳤을 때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이 되지 어떤 막연한 그냥 생각만으로 그런 것들을 무시한 채 창업을 하게 되면은 위기가 왔을 때 좀 흔들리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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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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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맞아요. 자, 그럼 대표님. 요즘에 이제 뭐 3, 40대뿐만 아니라 이제 40, 50대 되면 보통 회사에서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 보니까요. 요즘에 보니까 40, 50대가 뭐, 계속해서 회사에서 자발적으로가 아니라 이제 비자발적으로 예상치 못한 어떤 퇴사를 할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그것 때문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해주고 싶은 말, 대표님으로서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면 좀 한마디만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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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제가 감히 뭐 그렇게 그런까지 이제 얘기할 뭐 이런 경륜을 가진 연륜을 가진 사람은 아닌 것 같긴 한데요.
<laughs> 예. 음흠.
제 경험상으로만 봤을 때 제가 이제 2009년도에 그 창업해서 실패했을 당시에는 창업하기 전에 이제 그 예전에 저랑 제가 이제 연구실에 있을 때 좀 친했던 교수님을 찾아가서 제가 이런 이런 그룹의 아이템으로 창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흠. 음흠.
그래서 교수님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라고 했을 때 그 교수님이 하신 얘기가 첫 마디가 니네 집 돈 많어?
음흠. 음흠.
혹은 너 돈 많어?
음흠.
였습니다. 그러니까
음흠. 음흠.
무조건 말리셨던 거죠.
아, 네네네.
그러면서 한마디 덧붙여셨던 게 제가 그거를 실행을 못한 게 지금도 후회되는데
음흠. 음흠.
창업한 선배들에 대한 그 노하우나 이런 걸 듣기를 위해서 발품을 팔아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음흠. 아, 네.
근데 그때 저는 그거보다는 그냥 빨리 창업을 해서 내 생각대로 뭔가를 해보려고 해서 사실 많은 좀 그 실패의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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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그래서 만약에 지금 회사에서 어떤 다른 생각을 하고 계시거나 뭔가 아, 네네.
음흠. 네.
하고 계신 분들은 물론 이제 나오셨을 때 뭐 두려움도 많고 여러 가지 힘든 그런 생각도 많으실 텐데 무조건 성공하든 실패하든 이런 사업을 경험해본 선배 혹은 후배 여러 사람들을 만나서 실제 거기서 어떤 어려움들이 있었는지 그런 노하우들을 듣는 시간들을 충분히 가지시면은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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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죠. 음,
그거를 이제 내가 경험해 보지 않는 이상 내 걸로 가지지는 못하지만 사실 그런 다양한 노하우를 어떻게 이제 간접적으로 학습을 하다 보면은 그런 나와서 창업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을 약간은 떨치고 그거에 대한 시행착오를 좀 줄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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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그러니까 어쨌든 얘기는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공통적으로 이제 이런 대표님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퇴사하신 다음에 이직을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 보시면 그 공백 기간에 가만히 있지는 않더라고요, 보니까요.
네.
부지런히 뭐 자기 개발하든지, 그러니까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게끔 계속 뭔가를 하시더라고요, 보니까요. 그러니까 사람을 만난다든지, 뭐 공부를 하신다든지, 자격증을 따신다든지, 어떤 다양한 활동을 하고 계신데, 여러분들도 이런 거는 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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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차피 지금 상황은 통제할 수 없는 어떤 상황이라고 하면 통제할 수 있는 상황에 좀 집중을 하는 거, 그 상황이 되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어쨌든 이렇게 장시간이죠. 이렇게 좋은 말씀 너무 주셔서 오늘 감사하고, 오늘 그 이노식스의 이종철 대표님을 모시고 퇴사 후에 그리고 독립을 하시면서 그동안에 어떤 겪었던 어떤 경험들, 삶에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만한 어떤 경험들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끝으로 한번 인사 공약 마치도록 할까요?
네네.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는요. 일단 이 시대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덕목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사람이다.
사람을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고, 인맥 관리라는 용어는 좀 딱딱한 것 같고요. 그러니까 내가 먼저 배려하고, 내가 먼저 도움을 주려고 하고, 내가 약간 손해를 보더라도 뭔가 줄 수 있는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나간다면 내가 사업을 하든 어떤 일을 하든 그 사람들한테 어떤 나중에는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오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배려를 가지고 사람을 중요시하는 그런 마인드로 사는 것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노마드K가 만난 사람들 첫 번째 시간은 이종철 대표님, 이노식스의 이종철 대표님을 모시고 좋은 시간 가졌고요. 어쨌든 시간 오늘 귀한 시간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노마드K가 만난 사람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